오늘은 일본어 한자편 파트 세븐의 첫 번째 시간입니다. 일본어 한자는 독학으로 공부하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신데 공부 방법을 자칫 틀려버리시면 아무리 많은 시간을 투자한다고 해도 한자 암기가 상당히 힘들어지거나 설령 한자를 암기했다 하더라도 금방 까먹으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 하지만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 앞으로 한자 공부를 실패할 일은 절대로 없게 될 테니까 이 영상을 마지막까지 꼭 시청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한자를 쉽고 효율적으로 암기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과 저희 프로필이 궁금하신 분께서는 오른쪽 상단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내용도 한번 꼭 확인해 보도록 하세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 텐데 한자편 파트 세븐에서는 지금 보이고 있는 스물여덟 개의 한자를 총 육 회에 걸쳐서 정말로 쉽고 효율적으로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오늘 첫 번째 시간에는 네 개의 한자를 소개해드리고자 하는데, 근데 이 한자들 유심히 쳐다보면 뭔가 공통적으로 숨어있는 게 보이지 않나요? 그게 과연 뭘까요? 정답은 바로 이 아이예요. 그런데 더욱더 중요한 사실은 이 아이가 오늘 소개하는 네 개의 한자뿐만 아니라 이번 파트에서 소개해드릴 모든 한자들 속에 공통적으로 사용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따라서 제일 먼저 이 한자부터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한자는 사실 조개 껍데기를 본떠서 만든 조개패라는 상형 한자예요. 근데 솔직히 이 한자 모양만 보면 조개 모양이 쉽사리 떠오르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자의 모양에 대해서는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게요. 먼저 윗부분은 눈목, 그리고 아랫부분은 여덟 팔이 각각 결합된 형태라고 생각해 볼게요. 따라서 조개패라는 한자는 눈을 팔자 모양으로 하고 있는 조개라고 이해를 하시면 한자 암기에 도움이 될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을 먼저 메모해 보도록 하세요.
그리고 이 조개는 옛날에는 돈이나 화폐로서 사용이 되었었죠. 그래서 이 한자는 조개패라고 외우셔도 좋겠지만 이 한자가 돈이나 재물을 의미한다는 점을 반드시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 따라서 한자풀이에 있어서도 조개패는 돈, 재물이라고 해설을 해드릴 테니까 이 점도 함께 메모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조개패의 일본어 발음에 관해서인데, 이 한자는 음으로는 발음이 없고 뜻으로만
貝、貝。
라고 발음해줘요. 그럼 이 한자의 대표적인 일본어 어휘를 소개해 볼게요.
貝、貝殻。
조개, 조개 껍질이라는 어휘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한자편 파트 세븐의 모든 한자에 등장하는 조개패에 대해서는 마치는 것으로 하고, 그럼 다음 한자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자의 생김새를 보면 돈이나 재물을 의미하는 조개패에 가운데 중과 한일이 각각 더해진 형태예요. 자, 그럼 스토리텔링입니다. 지금 중학교 일 학년이 된 여학생이 보이고 있는데, 초등학교 때는 잘 몰랐었는데 이 돈이 얼마나 귀한지를 이제서야 깨닫게 된 장면이에요. 자, 그럼 문제입니다. 이와 같이 중학교 일 학년이 되면 돈에 무엇을 깨닫게 되나요? 정답은 귀함을 깨닫게 되죠. 따라서 이 한자는 귀할 귀라는 한자가 됩니다. 자, 이 한자 뜻으로는
尊い、尊い。
한편 음으로는
き、き。
라고 읽어줘요. 그럼 먼저 대표적인 음독어휘부터 소개해볼게요.
貴重、貴重品、貴族。
귀중, 귀중품, 귀족이라는 어휘가 되고, 다음에 훈독예문도 한 가지 소개해볼게요.
聖書の教えは尊いものだ。
성경의 가르침은 귀한 것이다 라는 문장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귀할 귀에 대해서는 마치는 것으로 하고, 그럼 다음 한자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자의 생김새를 보면 조개패에 대신할 대가 각각 결합된 형태예요. 자, 그럼 스토리텔링입니다. 지금 어떤 사업가가 돈이 필요해서 거래처 은행을 방문했어요. 그랬더니 이 사업에 필요한 돈을 은행이 대신해서 기꺼이 빌려주고 있는 장면이네요. 자, 그럼 문제입니다. 지금 이 은행은 사업가가 필요로 하는 돈을 대신해서 뭐 하고 있나요? 정답은 빌려주고 있죠. 따라서 이 한자는 빌려줄 대라는 한자가 됩니다. 자, 이 한자 뜻으로는
貸す、貸す。
한편 음으로는
貸、貸。
라고 발음해줘요. 그럼 먼저 대표적인 음독어휘를 소개해볼게요.
賃貸、貸借、貸与。
임대, 대차, 대여 라는 어휘가 되고 다음에 훈독예문도 소개해볼게요.
銀行がお金を貸し出す。
은행이 돈을 대출하다, 즉 빌려주다 라는 문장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빌려줄 대에 대해서는 마치는 것으로 하고 그럼 다음번 한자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자의 생김새를 보면 조개패에 이번에는 될화가 각각 결합된 형태예요. 자, 그럼 스토리텔링입니다. 지금 여러 가지 색깔의 조개들 보이시죠? 근데 이 조개가 진주 목걸이로 변하게 되면 값어치가 비싼 재물이 되죠. 자, 그럼 문제입니다. 이와 같이 조개가 진주 목걸이로 변하게 되면 값어치가 비싼 무엇이 되나요? 정답은 재물이 되죠. 따라서 이 한자는 재물화라는 한자가 됩니다. 자, 이 한자는 뜻으로는 발음이 없고 음으로만
か、か。
라고 짧게 발음해줘요. 그럼 먼저 대표적인 어휘를 소개해볼게요.
貨物、通貨、百貨店。
화물, 통화, 백화점이라는 어휘가 되고 다음엔 예문도 한 가지 소개해볼게요.
高島屋は日本の有名な百貨店だ。
다카시마야는 일본의 유명한 백화점이다 라는 문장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재물화에 대해서는 마치는 것으로 하고, 그럼 오늘의 마지막 한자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자의 생김새를 보면 조개패에 이번엔 안일불이 각각 결합된 형태예요. 자, 그러면 스토리텔링입니다. 지금 낭비벽이 심한 사람이 보이고 있는데 마음에 드는 물건을 발견해버린 바람에 써서는 아니 되는 돈까지도 그만 쓰고만 장면이에요. 자, 그럼 문제입니다. 이와 같이 낭비벽이 심하면 써서는 아니 될 돈까지 뭐 해버리게 되나요? 정답은 써버리게 되죠. 따라서 이 한자는 쓸비라는 한자가 됩니다. 자, 이 한자 뜻으로는
費やす、費やす。
음으로는
費、費。
라고 각각 발음해줘요. 그럼 대표적인 음독어휘부터 소개해볼게요.
費用、経費、消費。
비용, 경비, 소비라는 어휘가 되고, 다음에 훈독예문도 한 가지 소개해볼게요.
お金を無駄に費やすことを浪費という。
돈을 쓸데없이 쓰는 것을 낭비라고 한다 라는 문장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자편 파트 세븐의 첫 번째 시간을 함께 해봤는데 어떻게 일본 한자 공부에 도움이 되셨나요? 그럼 마지막으로 오늘 소개해드린 한자에 대해서 내용 정리해볼게요. 먼저 첫 번째 한자는 조개를 본떠 만든 조개패라는 한자가 되었고 뜻으로만 카이로 발음한다고 했어요. 두 번째 한자는 중학교 일 학년이 되면 돈이 귀하다는 것을 알게 된다고 해서 귀할귀가 되었고 뜻으로는 토토이, 음으로는 키로 각각 발음한다고 설명드렸어요. 세 번째 한자는 은행이 사업가가 필요한 돈을 대신해서 빌려준다고 했었죠. 그래서 빌려줄 대가 되었고 뜻으로는 카스, 음으로는 타이로 각각 발음한다고 설명드렸어요. 네 번째 한자는 조개가 진주 목걸이가 되면 값비싼 재물이 된다고 했었죠. 그래서 재물화가 되었고 음으로만 카로 발음한다고 설명드렸어요.
그리고 마지막 한자는 낭비벽이 심하면 쓰면 아니 될 돈까지 써버린다고 했었죠. 그래서 쓸비가 되었고 즈이야스, 히로 각각 발음한다고 설명드렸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일본 한자 공부 수고 많이 하셨고요. 이 영상이 오늘 처음이신 분께서는 한자편 파트 일부터 파트 식스까지 함께 시청해주시면 훨씬 더 효과적인 한자 공부가 가능하리라 생각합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도록 할게요. 소래자, 맞다네..